중구. 동대문이다.
네, 정말 의외의 장소로 아마 가시게 될 겁니다.
두 분한테 너무 익숙한 공간이잖아요.
네.
서울 패션위크.
아니, 여기가 동대문인데 동대문에도 우리 김중업 건축가님의 뭐 건물이 있어요?
가보면 압니다.
가보면 알아? 어머.
가보면 알아요.
와, 또 의외의 곳에 뭐가 있나 보다.
곳곳에 있어, 지금.
곳곳에.
네. 자, 바로 이 건물입니다.
어머! 이거예요? 진짜 의외의 장소에 있어요.
뭐야 이게?
어머, 뭐야? 왜 저렇게 동글동글해? 너무 신기해.
여기 한 번쯤 다 지나가 봤지 않았나?
맞아요.
삼거리.
뭔가 되게 특이하지?
독특하다.
독특하지?
동그라네.
네.
아, 독보적이다. 근데 주변이랑 너무 다르네요.
되게 우리나라 건물 같지 않다.
창도 너무 귀엽지.
맞아요. 조그맣게 조그맣게 네모로 이렇게 이런 창들이 귀엽다. 아니, 근데 여기는 뭐 하는 곳이에요? 용도가 뭐야, 이 건물의 용도가?
지금은 이제 1층에 통닭집이 있지만 원래는 이 건물이 산부인과 병원이었어.
어? 아, 산부인과? 어머.
이 건물이 1967년도에 지어진 건물이야.
아, 그렇구나.
당시에 산부인과 병원치고는 건축물이 진짜 특이한 구조였던 거지.
진짜 너무 특이한데? 그 당시 때 엄청 이거 신선했겠다.
신선한 건물이었지.
진짜 충격적이고.
낡은 창문이랑 바닥 외에는 원래 지어진 모습 그대로 지금 보존되고 있는 거래요.
느낌 있어요.
아, 창문도 변했구나.
그러네.
옛날 창문이 더 멋있는데?
그죠.